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지금 농작물 수확하시고 텃밭을 가만히 두셨으면 아마 이런 상태가 되어 있을 거예요. <laughs> 어마어마하죠. 요게 돌피입니다. 돌피. 아, 돌피가 아니고 바랭이, 바랭이. 예, 정말 바랭이가 거의 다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, 돌피도 꽤 있는데, 아, 요런, 요런 게 돌피입니다. 약간 벼처럼 생겨가지고, 어, 요게 돌피입니다. 돌피. 아, 그런데 오늘 처서거든요. 팔월 이십이일 처서. 어, 오늘부터는 이제 더 이상 잡초들이 많이 자라지 않는다 그래서, 어, 이제 벌초를 하러 가라고 합니다. 이제 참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처서가 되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가을 농사 준비하셔야죠. 날이 조금 시원해졌죠? 이제 슬슬 준비하셔야 됩니다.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 텃밭을 이렇게 만드셔야 합니다. 자, 지금 당장 엄두가 안 나시겠지만 여러분들 비닐 뜯고 아니면 잡초부터 다 뽑고 비닐 뜯으시면 이런 완벽한 텃밭이 준비가 됩니다. 아, 너무 색깔 좋죠? 야, 진짜 흙 색깔이 예쁩니다. 예뻐. 지렁이가 지금 당장 살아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멋진 텃밭 흙입니다. 뭘 심어도 잘 자랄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일 학기 때 퇴비도 많이 했었고, 그 다음에 복합비료도 많이 해놨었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. 퇴비도 한 번 하시고, 그 다음에 복합비료 충분히 하시면 정말 좋은 또 흙이 되겠죠. 텃밭이 되겠죠. 여기다가 무를 심던 쪽파를 심던 뭘 심어도 잘 될 겁니다. 자, 여러분들, 어, 지금 정말 더워서 엄두가 안 났었거든요. 이제, 이제 슬슬 준비하셔서 가을 농사의 즐거움 또 가지시기 바랍니다. 무, 배추 재밌습니다. 쪽파, 이 삼 종은 진짜 기본이고요. 당근, 그다음 시금치, 뭐 열무, 뭐 알타리무 할 거 많습니다. 가을에도 여러분들 커다란 과일은 못하지만, 어, 이런 무 종류, 배추 종류 많이 하셔가지고 그 즐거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텃밭 한번 돌아보시고 밭부터 다시 만들어 봅시다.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.